드디어 오래전부터 갖고 싶었던 일리머신 파란색을 구입했어요. 박스를 열어보니 안에 웰컴 캡슐들이 있네요. 흰색과 파란색 중 색깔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실물을 보니까 파란색을 사기 정말 잘했다는 생각만 드네요. 안에는 여러가지 언어로 번역되어 있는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웰컴 캡슐은 두 가지 종류가 들어있는데요. 검붉은 색깔이 인텐소, 진한 맛으로 라떼 먹을 때 좋다고 하고 빨간색은 클래시코, 아메리카노로 해먹었을 때 맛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뚜껑 손잡이를 잡고 열어주면 캡슐을 넣는 공간이 보입니다. 또 이렇게 물 받침대와 에스프레소 전용잔 받침대가 있습니다. 옆으로 돌리시면 전원 버튼도 있고요. 뒷부분에는 물통이 있습니다. 물통 윗부분에는 뚜껑 여는 방법 스티커가 붙어있네요. 물통은 이렇게 잡아당기면 쉽게 분리가 돼요. 이제 전원 버튼을 켜고 물통에 물도 부어주고 일리머신은 예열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줍니다. 일리머신 예열이 끝나면 머신 사용 전 세척을 먼저 해줘야 돼요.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아메리카노 버튼을 눌러주고 물을 빼줍니다. 이 과정을 총 3번 해줄 거예요. 첫 번째 세척이 끝났는데 물 뿌연 거 보이시나요? 세척은 최소 3번 정도 해주는 방법을 추천드려요. 자, 이제 두 번째 세척을 시작해볼게요. 아직 캡슐을 넣기 전이어서 물이 엄청 엄청 진해요. 아까보다 물이 훨씬 투명해진 게 보이시죠? 이제 드디어 세척 마지막 단계예요. 드디어 세척이 끝났어요. 물도 엄청 깨끗하죠? 이제 추출 시간을 설정해볼게요. 이렇게 밑에 작은 잔을 깔아준 다음에 캡슐을 넣어줍니다. 저는 추출 시간을 총 28초로 설정을 할 거예요. 타이머를 준비해준 다음에 옆에 있는 에스프레소 버튼을 28초 동안 꼭 눌러줍니다. 손을 절대 떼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 추출 시간 세팅은 끝! 이제 맛있는 커피만 드시면 됩니다. 참고로 다 사용한 캡슐은 이렇게 뚜껑을 열면 자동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에쏘잔 받침대를 당겨주시면 사용된 캡슐이 들어있는 통이 나옵니다. 이제 illy 머신으로 간편하게 바닐라 라떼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번에 사용할 캡슐은 illy 디카페인 캡슐. 이 캡슐은 illy 캡슐 판매처에서 미리 구입을 했습니다. 추출 시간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 버튼만 누르시면 내가 원하는 시간으로 추출이 됩니다. 여러분, 진짜 크레마 대박이지 않나요?